안녕하세요, 제코입니다. Fate 그랜드 오더 재밌게 잘하고 계신가요? 칠 주년 기념 복각 픽업으로 미야모토 무사시 버서커 수사시가 등장했습니다. 현재 제 수사시의 보구 레벨은 이인데 일단 일 돌 가챠부터 한번 해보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수사시 같은 경우는 이제 제일 처음에 케밥이 나왔을 때는 엄청 좋은 서번트다라는 인식이, 아, 놀랐네요. 네. 나타 깜짝 놀랐습니다. 엄청 좋은 서번트다라는 인식이 되게 강했던 서번트인데 사실 또 그렇게까지 좋지는 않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오늘의 보구 퀘스트, 강화 퀘스트는 세슬롯이랑 버니언인데 여기서 제가 여기 좀 별로 안 좋고요. 네, 여기서 제가 왜 무사시가 그렇게 썩 좋지 않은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무사시 쓸 때 이제 당연히 더블 케밥으로 쓰겠죠. 그리고 흑성배를 쓰지는 않습니다. 당연히. 당연히 육예장이라고 하면은 지금 이렇게 보이는 것처럼 이런 편성으로 하는 걸 저희가 육예장이라고 부르는데 왜 수사시가 구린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수사시가 생각보다 흑성배를 끼지 않으면은 리차지가 생각보다 엄청 안됩니다. 일단 소리 꺼버리고요. 저번에 이제 영상을 저도 듣다 보니까 이게 소리가 너무 커가지고 영상 자체에는 영상 자체 소리는 괜찮은데 이제 제 볼륨이 좀 적은 느낌이 들었어서 일단 소리를 껐습니다. 자, 이렇게 보구를 사용해 보면은 일반적인 딱 케밥이죠. 뭐 여기서 지금 엠피 이십 충전해주고 획득량 증가해주는 거 하나 안 쓰긴 했는데 사실 그거 안 쓰고 쓸 때도 많아서 일단은 빼고 한번 써봤습니다. 자, 칠십사 퍼센트 심각하죠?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된 거냐? 해주고 이 오더 체인지를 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네. 그리고 어쩔 수 없이 이제 여기서 이걸 써야겠죠. 여기서 이제 어쩔 수 없이 다 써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이따가 백이 안 될 거니까. 이게 이제 물론 버서커 던전이라서 수급량이 평소보다 더 딸리긴 하지만 이게 이제 제가 생각하는 수사시의 한계점입니다. 자, 지금 이렇게 온몸 비틀기로 일단은 보구까지 사용했습니다. 보구 레벨이 이고요. 지금 케밥 보구까지 쓰고 엘레나 충전에 색번까지 다 걸어서 팔십사 퍼센트. 네, 이러면은 이제 안 되죠. 이러면 이제 망한 겁니다. 이 망라를 밀어야 되는데 밀 수가 없는 상황이, 아, 이거 안 썼네요. 네, 밀 수가 없는 상황이 온 겁니다. 그러면은 뭐 이제 울며 겨자 먹기로 이렇게 돌아야겠죠. 네, 이러면 이제 한참 또 기다려줘야 되죠. 또 카드가 잘 나오기를 빌 뿐이고, 네, 카드는 뭐 잘 나오지 않았는데 그냥 보고 쓰겠습니다. 퀵을 넣을 걸 그랬네요. 이번에 새롭게 생긴 마이티 체인인가를 쓰면은 훨씬 좋았을 텐데 좀 실수였네요. 이렇게 해서 잡았겠죠? 네, 잡았습니다. 이게 이제 수사시의 현실이고, 그래서 저는 아츠 대군 서번트 중에서는 사실 수사시를 그렇게 추천한다기보다는 어린슈를 압도적으로 추천을 하는 편입니다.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린슈는 어떻게 다른지 클래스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물론 어린슈는 보호의 백입니다. 그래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어린슈 같은 경우는 일단 무조건 첫 턴에 이거를 써줍니다. 그리고 공뻥해주고, 그리고 제 추천은 여기서 수급 두 개입니다. 이렇게 이 상태로 한번 보고 써보겠습니다. 아까 수사시는 물론 아까는 버서커 세 개였지만 칠십사 퍼센트 정도 나왔었죠. 그러면 이미 이십 퍼센트 이상이 확보가 안 되면 이미 끝난 겁니다. 물론 그게 랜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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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바뀌었어도 큰 변화는 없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어린슈는 바로 팔십사 퍼센트, 팔십칠 퍼센트까지 올라오죠. 이러면 남는 거 써주고, 지금 이따가 아까랑 똑같은 버서커 버서커 랜서 거의 유사한 상황이죠. 그 어린슈의 장점은 또 보구를 쓰면 쓸수록 보구에 있는 선법봉이 중첩이 돼서 점차 세진다는 점에도 있습니다. 네, 아주 좋죠. 칠십오 퍼센트, 그럼 칠십구 퍼센트까지 올라가고요. 이러면 어린슈는 비록 버서커가 가진 장점인 상성, 모든 상성 찌르기는 안되지만 안정적으로 이렇게 육예장을 했을 때 주회가 가능하다는 점, 이게 사실 가장 큰 포인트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어린슈를 엄청 추천드리고요. 딜도 그리고 네, 이 정도면 충분하죠. 이십만이면.
그래서 사실 제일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언제나 어린슈입니다. 수카마는 어떠냐고 이제 또 궁금하신 분이 계실 수 있습니다. 수카마도 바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밑에 걸로 해보겠습니다. 삼삼삼이니까 밑에 게. 수카마도 보오에 구십인데 일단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수카마입니다. 수카마는 삼 스킬이 뭐냐면 엠피 오십 충전에 애염 특공 상태, 그리고 때렸을 때 애염이 묻는 그런 스킬인데 특공을 발동할 수 있는 그 가능성이 거의 없습니다. 선평타 말고는 없는데 큰 의미가 없죠. 일단 일 스는 써줘야 되고요. 그리고 이 스가 보구 위력, 보뻥인데 그리고 추가로 매료가 붙어 있습니다. 그런데 수카마는 매료 특공 공격이 있습니다. 그러면 마지막 라운드에 특공을 걸고 싶으면은 이 스킬은 일단 봉인됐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써주고요. 써주고 여기서 이제 또 문제입니다. 어린슈 같은 경우는 공뻥이 있었습니다. 자체적으로. 그런데 수카마는 공뻥이 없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고민이죠. 케밥에 일 스를 써야 될지 이 스를 써야 될지. 네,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이 스를 쓰는 편입니다. 이런 짜잘짜잘한 것들이 어린슈가 엄청 좋아지고 수카마나 수사시가 좀 안 좋아지게끔 만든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또 수카마 같은 경우는 지금 법봉을 못 받은 상태죠. 이런 진짜 짜잘짜잘한 것들 때문에 딜이 나오고 안 나오고 주회가 되고 안 되고가 또 갈리는 경우가 가끔씩 있어서 사실 진짜 제일 좋은 서번트는 아츠 대군에서는 저는 진짜 어린슈가 제일 좋다라는 생각을 계속합니다. 팔십일 퍼센트. 그래도 확실한 거는 이거죠. 수카마는 수사시보다 안정적이다. 물론 딜에서는 문제가 있을 수 있겠지만 안정적인 걸로 따지면은 수카마도 만만치 않다라는 점이 있겠습니다. 마지막 라운드 마침 버서커에서 안정적으로 밀 수 있겠죠. 아까 어린슈가 무상성으로 한 이십만 정도 딜이 나왔는데 과연 수카마는 특공 공격까지 박았으니까 삼십팔만. 확실히 특공이 박히고 상성이니까 딜은 훨씬 세다라는 거는 볼 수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단 수카마, 어린슈, 수사시 세 명의 아츠 대군 서번트들을 한번 비교해 봤는데, 그 다음에 또 굳이 비교할 만한 거는 뭐 무라마사는 좀 그렇고 수아라 그리고 모릴리, 키아라, 호쿠사이 이 정도가 있겠네요. 그런데 일단은 그거는 제쳐두고 그래도 수사시 픽업이니까 조금은 해봐야죠. 일단 삼십 돌입니다. 중요한 점은 어린슈가 있다면 굳이 돌릴 이유는 전혀 없다라는 거. 수카마가 있어도 굳이 돌릴 이유는 전혀 없다라는 거. 네, 육십 돌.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수아비를 뽑아야 되는데 이걸 돌리고 있다는 점이 되겠네요. 라이더 스킵하고요. 예장, 예장, 서번트. 현재 육십 돌. 어제 보이저도 육십 돌에 나왔는데 과연 너도? 아, 아, 순간 여기, 여기인 줄 알았습니다. 네, 순간 육십 돌 했고요. 구십 돌. 일단 일 픽돌. 순간 이게 계속 알케이드 때문에 그랬는지 순간 기분이 좋았던 게 더 기분이 나쁘네요. 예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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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번트. 현재 구십 돌. 어제는 육십, 오늘은 구십. 가능성 있죠? 버서커? 네, 버서커고요. 아, 진짜 장난하나. 백이십 돌. 완이는 안 쓸 겁니다. 왜냐? 지금 수풍월도 있어요. 해야 될 게 진짜 너무 많습니다. 지금 백이십 돌. 오늘 뭐, 그, 뭐, 아, <laughs> 예. 윌리엄 텔 말할라 했습니다. 오, 스킵했습니다. 오늘, 오늘 장난 없네요. 버서커. 네. 요즘 장난 아니네요. 백이십 돌 수사시 스킵하고요. 네, 넘기고. 네. 백이십 돌 보삼 달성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또 궁금할 수 있는 게 있죠.
궁금할 수 있는 게 뭐냐? 이번에는 과연 엠피 충전이 몇이 될까? 아까는 칠십사 퍼센트였습니다. 그러면 과연 이번에는 엠피 충전이 몇일까? 이게 이제 궁금할 수 있죠. 바로 검증해 보겠습니다. 또 궁금한 거는 또 해결이 돼야죠. 물론 여기서 사실 삼이라서 굳이 시스템 요원을 데려갈 이유는 없지만 궁금한 건 또 해결해 봐야 되니까 바로 가보겠습니다. 일단 또 다시 소리 꺼주고요. 일단 두 번째 스킬은 써줘야 됩니다. 자, 첫 번째 스킬, 두 번째 스킬, 그리고 세 번째, 이렇게 아까랑 완전히 똑같은 상황을 만들어주고 보구. 과연 몇 차지가 될지 그게 관건입니다. 일단은 칠십구 퍼센트까지는 찍어줘야 됩니다. 페그오의 엠피는 구십구에서 백으로 칠십사 퍼센트 똑같죠. 그러면 보렙에는 의미가 없었던 걸로 결론이 난 겁니다. 일단 일단 아까 이야기하던 거를 마저 말씀드리면 페그오의 엠피 충전 시스템은 되게 특이해서 백 퍼센트일 때 보구가 되지만 구십구 퍼센트까지만 올라가도 이걸 백으로 올림해줍니다. 그러니까 칠십구까지만 했으면 됐는데 뭐 안 나왔네요. 그리고 바로 이제 보구로 마무리해주면 되겠네요. 이제 그러면은 확실한 거 나왔죠. 수사시는 시스템 적성이 상당히 떨어진다. 사실상 흑성배나 오십 충전 예장 이런 거 말고 돌리기에는 그냥 일반적인 주회에서는 되게 불편한 서번트다. 그러니까 보렙을 굳이 하려고 목매지 말자. 이게 이제 오늘의 결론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뭐 백이십 돌밖에 안 써서 쉽게 그리고 싸게 검증을 해봤는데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한국, 한국에서 이제 페그오 해주시는 분들 중에서도 많이 이런 거에 대한 정보를 주시는 분들도 많은데 실제로 이제 보렙을 보면은 그렇게 높지 않은 경우가 많아가지고 좀 안타까운 경우가 좀 많습니다. 하지만 일단 저는 이렇게 실제로 뽑아서 보여드리는 경우가 많아서 이런 점에서 많은 이득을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해보도록 하고요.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덕분에 항상 영상 즐겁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영상 시청하시는 데 있어서 뭔가 좀 불편한 점, 음량이라던가 볼륨 아니면 진행에 있어서 좀 불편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확인해보고 바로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진짜 진짜 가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코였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